영화와 구글어스로 떠나는 세계 일주. 뿅, 뿅, 뿅. 백칠십팔 일째 세계 일주. 오늘은 오드리 헵번 로마의 휴일입니다. 그레고리 펙. 공주가 혼자 나온 것을 알고 그레고리 펙이 몰래 따라다니다가 드디어 우연인 척 만납니다. 이 거리가 스페인 계단이죠. 젤라또를 먹고 있는 오드리 헵번입니다.
Well, it's you.
Yes, Mister Bradley.
저 뒤에 트리니티 교회가 보이고 있습니다.
Do you like it?
Very much.
이 계단은 여러 영화에서 나오니, 나오는데 한 번씩 돌아다 보겠습니다.
So that was your mysterious appointment.
Mister Bradley, I have a confession to make.
Confession?
Yes, I ran away last night from school.
Oh, what was the matter?
오드리 헵번의 단발이 굉장히 유명했죠.
Trouble with the teacher?
리플리에서도 역시 이곳이 나옵니다. 우선 보는 관점이 좀 다르죠. 저 위쪽에 맷 데이먼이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고, 저 밑에 보이는 분수, 조금 전에 보였던 분수, 그것이 어, 부서진 배, 뭐 그런 뜻의 분수입니다. 그것도 역시 유명한 베르니니의 작품입니다.
Peter? Hello. It's Meredith Logue.
Of course it is Meredith. Hello. Sorry, I was half asleep.
How are you?
How are you? This is Marge Sherwood, Meredith Logue.
케이트 블란셋.
Well, do join us, won't you? We're just waiting.
이 장면은 영화가 바뀌어서 로, 로마 with Love 영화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요즘에는 저 계단에 앉을 수 없다고 합니다. 또 음식을 가져와서 먹을 수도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배 분수도 저 앞에 있다는 이유로 굉장히 유명한 분수가 되었습니다.
It's me that knows Rome the best, not the traffic policeman or anyone. I see all from here.
로마 with Love는 이렇게
The Romans, the students, the lovers on the Spanish steps.
영화가 끝이 납니다. 베네치아 광장에서 시작해서 스페인 광장으로 끝나는 로마 with Love, 마지막에 스페인 광장을 찍었답니다.
There are many stories. Next time you come.
음, 베네치아 광장에서 북쪽으로 좀 올라가면 트레비 분수가 나옵니다. 트레비 분수는 내일 가기로 하고, 트레비 분수에서 조금 더 북쪽으로 길 따라서 쭉 올라가면 광장이 보이는데 스페인 광장입니다. 옛적에 스페인 영사가 이곳에서 이 근처에 막사가 있다고 해서 생각 없이 붙여진 스페인 광장입니다. 저 위에 트리니티 공원 교회가 있는데 저 교회와 스페인 광장을 연결하기 위해서 나중에 만들어진 계단입니다. 그것도 그냥 생각 없이 스페인 계단이라고 붙여놓았는데 이미 고유명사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다른 이름을 붙일 수가 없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좀 억울하겠지만 스페인에서는 다행일 것 같습니다. 괜히 스페인을 광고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그 분수입니다. 오래된 배 분수, 베르니니. 한때 물난리가 났을 때 많은 사람들을 구하고 가라앉아 버린 작은 배의 이야기를 형상화한 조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그럴듯합니다. 슬슬 걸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 어디쯤에 오드리 헵번이 앉아서 젤라토를 먹었던 곳일 것 같습니다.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서 앉지 말아라. 뭐 요즘엔 그렇게 돼 있더군요. 저 바로 위에서 맷 데이먼이 몰래 훔쳐보고 있던 그곳입니다. 스페인 광장은 이렇게 끝내고 내일은 트레비 분수로 가겠습니다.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